안정적인 캐시 카우와 강력한 신약 모멘텀이 만났습니다. 기존 의약품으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글로벌 블록버스터 신약을 만드는 이상적인 바이오 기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심층 분석할 종목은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왜 지금 한올바이오파마를 봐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사의 주가를 결정짓는 가장 강력한 핵심은 바로 기술 수출된 자가 면역질환 신약 파이프라인입니다. 가장 먼저 집중해야 할 것은 미래 성장 동력인 아이엠브이티 천사백이입니다. 이 물질은 기존 파이프라인이었던 바토클리맙이 가지고 있던 엘디엘 콜레스테롤 상승 이슈라는 단점을 완벽하게 해결한 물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파트너사인 미국 이뮤노반트는 이 아이엠브이티 천사백이를 최우선 순위로 격상시켰습니다. 단순한 기대감이 아닙니다. 그레이브스병 및 류마티스 관절염 등 무려 네 개에서 다섯 개의 적응증에 대해 글로벌 임상 삼 상을 진행하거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계열 내 최고 신약인 best in class 가능성이 높아지며 기업 가치가 완전히 재평가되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신약 개발만 하는 적자 바이오 기업이 아닙니다. 탄탄한 본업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매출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정장제 시장 일 위를 수성 중인 바이오탑, 연간 매출 백억 원을 돌파한 전립선암 치료제 엘리가드, 그리고 탈모 치료제 헤어그로까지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알짜 의약품들이 매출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기준 삼 분기 누적 실적을 보면 매출액은 약 천백칠십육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사 점 칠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영업이익이 십일억 원 수준으로 낮아 보일 수 있지만 속 내용을 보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출의 약 이십육 퍼센트 수준을 알앤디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미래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재무 안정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유보율은 약 칠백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본잉여금이 자본금 대비 육 배에서 칠 배 수준이라는 것은 대규모 임상 비용을 감당하면서도 외부 자금 조달 리스크가 현저히 낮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우 든든한 안전판입니다. 이제 차트를 통해 기술적 흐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오후 삼 시 기준 사만 육천백 원 부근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난 사월 급락 이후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 추세로 복귀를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최근 수급을 보면 의미 있는 변화가 포착됩니다. 상반기에는 불확실성으로 매도세가 있었지만 하반기 들어 아이엠브이티 천사백이 임상 순항 소식과 함께 기관 투자자들을 중심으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단기 흐름을 보면 사만 칠천 원대에서 고점을 형성하고 소폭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 분 봉상 과매수 구간을 해소하고 중립 구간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추가 급락보다는 기간 조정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격대별 거래량 분석을 통해 핵심 지지와 저항 라인을 잡아드리겠습니다. 가장 강력한 지지선은 사만 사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는 두터운 매물대가 쌓여있어 주가가 밀리더라도 강력한 지지 역할을 할 것입니다. 신규 진입을 노리신다면 이 가격대가 매력적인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뚫어야 할 일 차 저항선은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 위로는 과거의 악성 대기 매물이 존재합니다. 이 가격대를 강한 거래량으로 뚫어내야만 오만 원대 안착이 가능해집니다. 투자 전략을 정리해드립니다. 한올바이오파마는 현재 공격적인 추격 매수보다는 조정 시 분할 매수 관점이 유리합니다. 사만 육천백 원인 현재가 부근보다는 사만 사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지지 라인 근처로 눌림목을 줄 때 모아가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특히 파트너사인 이뮤노반트의 주가 흐름과 임상 관련 뉴스를 지속적으로 체크하셔야 합니다. 이미 바토클리맙의 상업화 지연 우려는 주가에 반영되었습니다. 이제는 아이엠브이티 천사백이가 보여줄 폭발적인 성장에 베팅해야 할 시점입니다. 탄탄한 캐시 카우 위에 세워진 신약 모멘텀, 한올바이오파마의 비상을 기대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